안녕하세요, 보이로만 돈조르바입니다. 오늘은 신촌의 자담치킨 앞에 와 있는데요. 아는 지인이 자담치킨을 한번 오픈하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또 과거에 교촌치킨 사장 아니었겠습니까? 그래서 한번 같이 시식을 해보고 이 가게를 오픈해도 좋은지 한번 평가를 한번 내려보려고 지금 자담치킨 앞에 왔습니다. 여러분 같이 한번 시식하러 가보시죠. 메뉴판이 왔어요. 예예. 세, 삼 반? 삼 반 순살 치킨? 기본으로 말이죠. 우선 치킨집 오면 무조건 오리지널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아니겠습니까? 예, 예. 우선 그걸 시켜시는 말이죠. 이렇게 나왔고요. 아, 야채가 맛있겠네요. 따로 시켜봤습니다. 맵슐랭 소스, 그라나다 소스, 양념치킨 소스. 치킨이 나왔습니다. 자담치킨의 양념 반 후라이드 반입니다. 과연 이 맛이 어떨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후라이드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양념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자담치킨 소스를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오, 소스 맛있는데요? 음, 자담치킨은 소스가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어, 정말 특별한 맛이에요. 이런 맛을 저는 이런 소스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홍 사장, 너가 오픈을 하면 어디 점에 오픈한다고?
대흥동이요.
대흥점. 그 대흥점 제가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예.